안녕하세요. 앰코코리아 사내방송 아나운서 이예빈입니다. 3월 방송으로 오랜만에 다시 인사드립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앰코 뉴스를 포함해서요. 부서별 칭찬 릴레이 고객만족 부문편, 알쓸신잡 K4 어린이집 소개편으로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앰코 뉴스부터 함께 보시죠. 아시아 최고의 자동화 전시회인 스마트 공장 자동화 산업전이 개최됐습니다. 우리 회사 사원들은 행사에 참가해 공장 자동화, 스마트 물류 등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업계 정보를 습득했습니다.
여기서 보고 들은 것들을 자동화 기술에 접목시켜서 더 나은 제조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회는 처음이었는데 더 좋은 자동화 기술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사는 이번에 하반기 공개 채용 신입사원 및 경력사원들을 맞이했습니다. 신입사원들은 입문공정 교육을 통해 엠코만의 기술 경쟁력을 배우고 맞춤형 현업교육과 제조 현장 체험 실습을 통해 반도체 후공정 산업의 핵심 인재로 성장할 예정입니다.
앰코코리아!
2월에는 기술연구소에서 고객만족 부문의 칭찬을 전했는데요. 이어서 고객만족 부문은 이번 달에 어떤 유관부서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을지 함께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월달에 기술연구소에서 칭찬해주신 덕분에 이번 달도 기분 좋게 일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고객만족 부문에서도 유관부서를 칭찬하기 위해 안에서 준비하고 있는데요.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유관 부서를 칭찬하기 전 사원 여러분께 간단히 우리 고객만족 부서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PCS는 Production Control과 Customer Satisfaction을 동시에 구현하는 엠코의 멀티플레이어입니다. 대외적으로는 고객과 회사 간의 대화 창구 역할을 하고 대내적으로는 제조, 물류, 앰코 세일즈 등을 연결하여 다양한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생산 관리는 고객의 요구사항을 시스템에 반영하고 반영된 물량이 실제 제조에 제대로 인풋되고 아웃풋되는지를 관리합니다. 고객 만족은 고객의 요청사항이 접수되면 해당 내용을 관련 부서에 전달하여 신속하고 정확하게 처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고객 방문 시에는 불편함이 없도록 전반적인 호스팅 업무를 담당합니다. 고객 만족 부문은 어떤 부서를 칭찬할까요?
제조팀을 칭찬합니다.
와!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데에 제조의 품질 기술력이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다양한 요청에도 늘 좋은 결과를 보여주시는 제조팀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보냅니다.
앞으로도 고객과 함께 성장하고 품질을 지키며 제조와 기술의 탁월함을 추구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제조팀 칭찬합니다.
알아두면 쓸모있고 신나는 잡학사전. 이번 달에는 K4 어린이집 소개편을 준비했습니다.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는 어린이집의 안전한 환경과 아이들의 즐거운 모습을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사원 여러분께 K4 앰코 어린이집을 소개해드리려 앰코 일대 복지맨으로 등장했습니다. 얼마 전에 원아들이 입학해서 어린이집이 더욱 활기차다는 소식을 들었는데요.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교대제 사원들도 자녀들을 믿고 맡길 수 있는 것이 앰코 어린이집의 큰 장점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장점은 원장님을 직접 뵙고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앰코 어린이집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영양사가 상주해서 365일에 대한 균형 잡힌 식단을 제공하고 있고, 다행히 저희 기관은 보건복지부 장관상, 교육부 장관상을 영예롭게 두 개나 수여를 해주셔가지고 부모님들이 조금이라도 안심하시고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 돼서 저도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다음 학부모님 만나보겠습니다. 앰코 어린이집에 만족하는 부분 있으실까요?
모든 부모라면 공감을 하시겠지만 앰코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사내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이 굉장히 보호받으면서 안전한 공간 안에서 생활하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
밥이랑 간식이 너무 잘 나와요. 그래서 저희 아이가 이 원에 다닌 이후로부터 키랑 몸무게가 정말 많이 늘었어요.
교대 근무 특성상 아이를 맡길 곳이 마땅치 않았어요. 마침 회사에 아이를 맡길 수 있는 사내 이제 어린이집이 있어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여기까지 왔는데 아이들이 직접 수업받는 모습도 보여드리면 좋겠죠? 오늘은 K4 어린이집을 소개해 보았는데요. 저도 먼 미래지만 나중에 자녀가 생긴다면 앰코 어린이집에 믿고 맡겨보려 합니다. 감사합니다.
3월의 마지막 소식까지 전해드렸습니다. 4월에도 모바일 의견 청취함에 접수된 사원 여러분의 의견에 귀 기울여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사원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사내방송, 이번 달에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